주가가 하늘 높을 줄 모르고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주가가 사십 퍼센트나 예, 올라기, 올라갔죠. 예, 그렇습니다. 유례없는 상승입니다. 예, 이런 객관적인 증거들이 바로 이 국힘당은 안 된다. 그리고 민주당 정부는 능력 있고 투명하고 예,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명백한 증거. 예, 주가가 무려 천 포인트가 넘게 오르질 않았습니까? 지난 삼 개월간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어떻습니까? 바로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대한민국 주가 하나만 보더라도 예, 명백하죠. 이 국힘당 하루속히 무너져 내려야 됩니다. 새로운, 새로운 보수 정당이 재탄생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서울의 소리는 이 내란당 그리고 부패당 국민의힘이 무너지는 그날까지 바로 이 자리에서 이 국힘당을 매의 눈으로 감시하고 독수리의 발톱으로 응징하면서 반드시 이 국힘당 예, 해체시키겠습니다. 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당, 매국당, 국힘당을 즉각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폭력범 나경원을 즉각 구속하자!
구속하자! 구속하자! 구속하자!
내란범 추경호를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예, 노래 한 곡 듣고 또 하도록 하죠. 노래 주세요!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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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Ladies and gentlemen, 아싸 또 왔다. 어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군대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내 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나 바라는 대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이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 요즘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불쌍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 속에도 저 바다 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려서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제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예, 내란정당, 위헌정당, 거머리정당, 국민의 피를 쪽쪽 빨아먹고 나쁜 병균을 옮기는 매국 극우라는 병균을 울리는 네, 국민의힘 해체돼야 됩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나라를 파는 매국 극우가 지배하는 정당이라는 거 오늘부터 분명히 여러분께 여러분 어, 연거푸 네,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국민의힘이 나라를 파는 매국 정당인지 제가 말씀만 드려도 다 아실 겁니다. 세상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 모든 게 마음 먹기 달려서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만 말고 사는 게 고생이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네, 나라를 파는 매국 정당, 더러운 거머리 정당, 국민의힘은 하루빨리 해체돼야 맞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이 네, 계속 정당으로 유지된다면 대한민국 미래가 어둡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더러운 네, 매국 정당, 저 매국 극우들이 앞에 있습니다. 저자들이 바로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매국 행위를 하는 일장기나 성조기를 들고 매국 행위를 하는 네, 매국노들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안 먹어요.
외국 극우는 물러가라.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일본을 추종하고 미국을 위해서 내 행위를 하는 외국 극우들은 당장 물러가라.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자. 일곱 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싸워가리라.
외국 정당, 극우정당, 나라를 파는 더러운 외국 극우정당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외국 정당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칠천만의 함성이 울려 승리의 깃발을 꽂아.
왜 국민의힘은 매국 극우정당입니다. 극우도 애국 극우가 있는데 극우로 따지면 서울의 소리는 애국 극우고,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다는 각오로 싸우는 게 서울의 소리고, 저 국민의힘은 매국 극우로 네, 개인의 이익만 있다면 나라도 팔아먹겠다는 저 쿠데타도 하고 내란도 일으키는 저 더러운 매국 극우 국민의힘을 하루빨리 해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매국 극우 국민의힘 해체하라!
우리 모두 함께 최고가 아닌 최선을 위하여 패배를 두려워하지 말고 승리하는
우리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면서 저 매국정당, 매국 극우정당 국민의힘을 해체시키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매국 극우 무리들을 완전히 바퀴벌레 박멸하듯이 박멸합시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이기 때문에 하나 되는 순간 꿈은 이루어집니다.
더러운 매국정당, 매국 극우정당, 더러운 매국 극우들이 거리에 나와서 밀장기를 흔들고 성조기를 흔들면서 예, 애국을 하는 척하면서 나라를 팔고 있는 거 여러분들 예, 눈에 보이면 욕이라도 한마디 하세요. 더러운 매국 극우들 성조기 꽂고 태극기를 품에 안고 매국에서 일어나는 가증스러운 매국 극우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매국 극우 물러가라! 매국 극우 나라를 파는 국민의힘, 내란을 일으키는 역적정당 국민의힘 해산하라! 해산하라! 어, 우리 학생들도, 예.
대한 사람 대한으로
매국 극우정당, 내란정당, 김건희의 치마 밑 정당, 국민의힘은 해산시켜야 맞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을 해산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힘을 모아주십시오.
스피커 좀 줄여주세요. 스피커도. 아, 옆 건물에 근무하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좀 스피커 좀 줄여주세요.
예, 예, 그럴게요.
아, 여기서 저거 하니까 저쪽에서도 시끄럽게 하잖아요.
아니, 저쪽에 하는 거 우리하고 상관없어.
아, 그러니까 좀 서로 좀, 좀 줄여주세요.
경찰서 가서 좀 줄여달라고 얘기해.
아, 진짜 너무하시네.
어디 사세요?
여기요, 여기.
어, 요걸 왜 요렇게 돌려놔? 저쪽으로 돌려놔. 이걸 거기 좀 예, 돌려놓게 이렇게.
아니, 시위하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시끄러우니까.
예, 그럴게요. 예. 이렇게 돌려놔. 그럼 안 시끄러워 하다가. 아, 이렇게 놔 마주보고 그래 소리가 서로 맺혀서 확장해. 결국 그거 우리를 우리는 박멸해야 됩니다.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일장기와 성조기를 흔들면서 나라를 파는 매국 극우 무리들이 대한민국에 지금 곳곳에서 준동하고 있습니다. 매국 극우 불안해자. 입만금이네, 입만금.
아, 뭐야. 조용히 하라 그런 거였어?
조용히 하라.
<laughs> 아, 브라보콘 하나 주면서 조용히 하라고? 절로 대응으로다가 공짜 좀 풀어줄까?
거기 그 매국극우와 애국극우론을 찾아봐서 읽어보고 그걸로 공격을 해야 공짜들을 일장기를 어? 일장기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일장기와 성조기를 흔들면서 나라를 파는 게 저놈들이란 말이야.
아, 형님, 저놈들 공짜 음악 틀으면 열받거든요. 공짜 음악 좀 틀어놓을까요?
알다. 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야구 보자고 온 거 아니야.
아니야, 내, 내 걸로. 정신 차리라고.
킬러도로 리퍼 부대가 중앙 공동에 항소를 한답니다. 아이고, 잘됐네.
자, 우리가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에서 보았듯이 이 드론이 어, 그 말도 안 되는 테러리스트의 요, 테러리스트의 요인 암초라는 게 굉장히 충격이 됐던 여론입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윤석열
외국 극우 저리가!
네, 열 잡으려고 출동했다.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외국 짓을 하는 게 바로 당신들 아니야.
자, 그래서 드디어 미국에서 이제 프로시가
일본 욕 좀 해봐. 독도 우리 땅이라고 한번 해봐. 독도 우리 땅 맞아?
드론이 많은 바랍니다.
그거지? 어?
자,
이생방문 욕 좀 해봐.
대전에게 드론이 던지를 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아유, 저기 있잖아요, 마이크 저기. 어이, 외국 극우들. 독도가 한국 땅이라고 외쳐봐. 어?
짱깨 보호! 짱깨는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다섯 명이 없습니다.
네, 이 외국 극우들은 독도가 한국 땅이라고 할 수 없다고. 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외국 극우들은 독도도 한국 땅이라고 안 합니다. 위안부는 매춘부라고 그러고 강제징용도 없었다고 그러고 일제 침략이 경제 발전시켰다는 게 바로 외국 극우들, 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절반이 외국 극우라는 사실 여러분들 아시죠?
아니, 독도를 누가 팔아먹었어?
대전 국자원 화재는 이거 특검을 다루어서
어? 독도 누가 팔아먹었냐고?
그리고 행안부 장관은
생각을 해봐.
아니, 그러니까 독도를 누가 팔아먹었냐고?
당장 내려와야 합니다.
박정희가 팔아먹지.
김대중이가 팔아먹었잖아.
아니, 박정희가 팔아먹지.
자, 이재명도 책임져야 합니다.
아니, 저기, 아, 뭐,
국자원 화재에 대해서
아니, 독도를 누가 팔아먹었어? 김대중이가 팔아먹었잖아, 김대중이.
박정희, 박정희.
많은 거라고요.
김대중이가 왜?
아, 영원히 공부하지
김대중 왜 독도를 팔아먹어?
김대중이야.
김대중 씨가 왜 팔아먹어?
사고를 특검으로 다루어서 책임자가 누구인지,
박정희가 팔았지. 역사를 좀 제대로 알고.
야, 독도가 어디 땅이니까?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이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 대전의 국자원 화재는 이거는 집회라고 봐야 합니다, 여러분. 불길이만 불이 한번 나면 물에 불 붙이고 던져도 막 터져요. 근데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드론도 안 끄고 화재 진압을 시작했다가 또 불이 또 나왔더라고요. 대전 국자원 화재를 특검을 통해서 책임자를 처벌을 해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너무 떠들면 불안한 사람이
그러니까 저희들만 욕하잖아.
대전 국가원 화재 석방하라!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라! 대전 국가원 화재 책임자 처벌하라! 윤호중 행안부 장관 내려와라! 윤호중 행안부 장관 경질하라! 대전 국가원 화재 석방하라! 대전 국가원 화재 책임자 처벌하라! 자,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이건 나라가 아니에요. 자, 이러한 중요한 대규모 국가원 화재는 이거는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자, 이러한 화재가 났는데 이재명은 그냥 무고하다라고 짧게 이렇게 사과를 하는데 이거는 사과를 받을 일이 아니에요. 자, 이거는 특검을 통해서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합니다. 대전 국가원 화재 책임자 처벌하라! 대전 국가원 화재 진상규명하라! 국가원 화재 석방하라! 이거는 그냥 덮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전 국민이 다 알 수 있도록 이거, 이거는 특검을 통해서 다 까발려져야 합니다. 이게 그냥 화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국가의 정부안 전산 반도체이 지금 폐기를 영원히 못할 것도 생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미친아! 조용히 하고 가, 이 지랄을 해라. 어디서 투쟁을 하라. 죽으려고 아주 그냥. 아니, 와서 욕을 하고 아주 미친년이.
우리 같이 갈까요?
아니, 저는 여기 지켜야지. 왜 같이 가요? 아니, 나도 밥을 먹어야지. 아니, 근데 거기 가서 그냥 안 돼. 서 있기만 하면 되지. 형 혼자 여기서 어떻게 있어?
마이크를 어? 저기 트럭으로 이렇게 뽑아줘. 그리고 이렇게 반사해서 나가면 거기도 시끄럽다고 안 하지. 네, 이곳을 지나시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희는 서울의 소리는 윤석열 김건희를 감옥으로 보내는데 앞장서서 이 두 어, 윤석열과 김건희를 감옥으로 보내고 다음 목표는 국민의힘 해체입니다. 국민의힘은 당연히 법적으로도 대한민국 법률에 의해서 해체되어야 되겠죠. 그 윤석열이가 내란 수괴가 재판 중에 내란 수괴로서 어떤 에, 법정에서 에, 그 선고가 나오지 않아서 국민의힘은 윤석열이 아, 내란 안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연히 에, 윤석열과 함께 감옥으로 가야 되는 정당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예, 권성동이 윤석열과 김건희의 권력을 등에 업고 국민의힘에서 온갖 짓을 벌였던 권성동이 어디가 있습니까?
바로 감옥에 가 있죠. 국민의힘은 해산시켜야 됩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저 옆에 있는 매국 극우들은 태극기를 또 일장기를 성조기를 아, 들고 다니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도 하지 못하고 네, 일본을 위해서 미국을 위해서 나라를 파는 족속들이 매국 극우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의 주중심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매국 극우가 국민의힘을 좌지우지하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대표로 뽑힌 장동혁이라는 판사 출신은 대표로 출마해서 뭐라 했습니까? 내란숙이 윤석열을 면역하고 윤어게인을 등에 업고 쉽게 말해서 나라를 파는 매국 극우들을 등에 업고 대표가 된 자입니다. 이자가 요즘에는 발톱을 숨기고 아닌 척하지만 장동혁은, 더러운 장동혁은 네, 매국 극우 중심 세력으로 네, 틈만 있으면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더러운 매국 극우 정당, 내란 정당, 위헌정당 하루빨리 해체시키고 아직도 그 내란 정당, 위헌정당, 매국 극우 정당에 몸담고 있는 더러운 국회의원들을 빨리 네, 의원직을 박탈시켜야 됩니다. 저기 국민의힘 의원들 지나가시나요? 네, 부끄러운 줄 아세요. 국민의힘 지지자들이나 국민의힘 당직자들, 당신들이 지금까지 해놓은 게 뭐가 있냐? 손 한번 들어봐요. 국민의힘 의원. 빨간 넥타이 메고 가는 국민의힘 당직자나 의원들은 부끄러운 줄 알고 고개 숙이세요. 땅 보고 다니세요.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예, 김삿갓이 죄를 짓고 삿갓을 치고 하늘을 안 봤듯이 땅만 보고 다니세요. 하늘같이 하늘을 볼 자격조차 없는 게 국민의힘 집단들이고 특히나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도 윤석열을 지지하는 아직도 내란 수기를 지지하는 나경원 같은 자들은 네, 하늘을 볼 자격조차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렇게 매국 극우정당, 내란정당, 위헌정당, 예, 나라를 파는 국민의힘은 하루빨리 해산시켜야 됩니다. 저희 서울의 소리는 윤석열과 김건희를 예, 구속시키고 다음 목표는 내란정당, 예, 위헌정당, 매국 극우정당, 나라를 파는 더러운 정당, 예, 국민의 피를 파는 바퀴벌레 같은 정당, 거머리 같은 정당 빨리 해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 연말이 다가기 전에 분명히 내란정당, 더러운 매국 극우정당, 예, 대표가 윤석열 면역한다는 더러운 정당, 이런 내란정당 해산시키도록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조용하니까 좀 이제 다
음.